고요한 바다로 373장 찬양입니다. <clears throat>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에 연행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복 밝게 하소서. 이 세상 무가 주 뜻을 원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옵소서. 아멘. 우리 563장 하나 더 할게요. 찬송가 563장.
근데 지금 예배드리는데 줌으로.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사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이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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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지금 줌하고 카톡이랑 저랑 이 세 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적인 차이가 조금 있어서 방금 이야기한 건 이중적으로 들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줌에는 조금 시간이 한 4초, 5초 정도 뒤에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로 듣기가 좀 거북하면 카톡으로는 그냥 그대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잠언 3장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3장 1절에서 10절까지. 잠언서 3장 1절에서 10절. 자, 찾았으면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자, 오늘은 이 처음으로 한번 줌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제가 여러분의 그 소리 나는 것을 끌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냥 켜놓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잠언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젊은이들에게 주시는 교훈인데, 그래서 솔로몬이 이 아들아고 표현했어요. 3장 1절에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법을 무엇으로 지켜야 되느냐? 마음으로 지키라. 이 사람이 마음이 먼저 되려고 하면 모든 생각이 마음에서 나와서 그리고 입으로 표출되어지고, 입으로 표출되어진 이것이 뇌로 들어가서 다시 온몸의 행동으로 옮겨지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고 그리고 아들에게 법을 잊어버리지 말도록 당부하고 있는 내용인데, 오늘 내용 가운데 이 네 번이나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 뭐 뭐 하면 앞으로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 그것이 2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이라고 말씀했고, 그리고 4절에도 보니까 그리하면, 6절에도 그리하면, 10절에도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명령대로 지키면 첫째 어떤 복이냐면 2절에 그랬습니다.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첫 번째 젊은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법을 기억해라. 하나님의 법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장수하고 평강을 더해준다. 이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고 따라가는 이 자체가 장수하는 복입니다. 그리고 해가 되는 것은 우리가 1년, 2년, 3년, 7년 이렇게 나오는데 50년 동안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해는 그냥 단순한 해가 아니고 이제 70년이 회복되어지는 해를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수하고 평강의 복을 더하고 오래 오랫동안 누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첫 번째, 아버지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겨라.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무엇이냐 하면 3절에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이것은 마음판과 그리고 목에 매는 것은 신명기 6장에 나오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꼭 들려주는 말씀을 할 때 목에 매고 마음판에 새기고 이마에 붙이고 그리고 손목에 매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하냐 하면 여러분 신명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명기서 6장 4절, 신명기서 6장 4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했으면 이 자녀들에게 내리고 준비하는 모든 일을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이마에 붙이고 표를 삼고 집 문설주 안과 밖에 두루두루 붙여서 두라. 이 솔로몬도 그랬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여기면 어떤 복이 있느냐? 4절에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기에 은총과 귀중하게 여긴다, 여긴다란 말이 세켈토브란 말에서 왔는데 너는 귀중한 통찰력을 가진다. 통찰력. 명령하고 지혜 있고 그리고 다스리고 어떠한 선과 악을 구별해 갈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함께 통찰해서 순발력 있게 이것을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목에 메고 가르치고 그것을 실천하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귀중하게 여기는 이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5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지 말라. 그것이 아니라 자기 인간의 스스로 명철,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8절에 어떤 복을 주시냐 하니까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그 길을 지도해 주신다.
아멘.
지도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 매끄럽게 간다, 순조롭게 간다, 거친 돌이 없다. 이 광야가 넓은 것이 아니라 이 또랑에 물이 내려갈 때 돌들이 방해하는 것이 없이 그냥 일사천리로 확 내려가는 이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젊은이들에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리하면 너에게 장수와 평강의 복을 주고, 두 번째는 네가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귀중하게 여기는 통찰력, 명철을 주시겠다. 그 다음 세 번째, 네가 이와 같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신뢰하면 내 길을 순조롭게, 내 길을 매끄럽게 잘 인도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어떤 복을 주셨느냐 하면 8절에 봅니다. 이것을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을 공경해라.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뭐냐? 처음 익은 열매처럼. 여러분, 처음 익은 열매는 소중하고 귀하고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제가 하양의 철물점에 한번 갔어요. 아내하고 같이 갔는데 이 철물점에 막 너무 물건이 많잖아요. 가득 쌓아놨어. 그래서 내가 옆에 있는 아내에게, 야, 이 주인 아줌마 다 알까? 그렇게 말한 거예요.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 옆에 있는 아내가, 당신 서재 책 많은 거 뭐인지 다 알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주인은 그 뭐 철망이 있든 뭐 있든 망치가 있든 어느 구석이든 다 하는 거예요. 그거 마찬가지 하나님이 첫 소산, 제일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의 마음과 어느 구석에 뭘 있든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관심을 가진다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들에게 뭘 주시느냐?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 창고가 가득히 차고
여러분, 창고가 가득 찬다고 하는 것은 귀한 일이죠.
아멘.
우리 마음이 텅텅 비어져 있으면 우리 인생이 참 허무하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내 인생이 살았는데 참 허무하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인생에 허무함이 없습니다. 무엇으로 찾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으로 찾기 때문에. 하나님은 허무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허무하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아직도 하나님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허무한 감이 많은 거예요. 자, 여러분의 창고가 허무합니까? 여러분 창고가 텅텅 비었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웁니다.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 틀에 포도즙이 넘쳐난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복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라. 자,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첫 번째 주신 축복, 장수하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 두 번째 주시는 복이 뭐냐면 4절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긴다. 세 번째 주시는 복은 하나님이 우리의 가는 길을 방해가 되지 않게 매끄럽게 순조롭게 우리를 지도해 주신다. 네 번째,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 틀에 포도즙이 넘친다.
아멘.
생업에 주시는 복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네 가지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과
아멘.
아멘.
함께 드리겠습니다. 몇 장이지? 338장입니다. 찬송가 338장. 내 죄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자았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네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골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기억하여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자들에게 오늘 네 가지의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잠언서를 보고 읽고 지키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 거하는 축복이 날로 날로 하나님과 함께 기쁨의 열매가 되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 우리 평생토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간섭과 축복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한 주간 동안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 성령 안에 살고 결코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 가지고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상속자로 살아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지키시고 돌보시고 모든 것으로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하고 몸이 불편하고 질병이 우리 앞에 찾아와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수술 후에 후유증이 있어 아직도 빨리 낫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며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주시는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보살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가문과 우리 주사랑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